그래도 와, 플레이어 체력 증가 안 가는 선 다 안 가서 다행임. 저도 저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걸. 괜히 게임은 오래 걸려서. AP 빌드업이 오히려 이쪽보다 다른 쪽으로 빌드업 많이 하죠. 근데 그냥 디스코 쪽으로 빌드업 하는 게 세죠, AP는. 이거는 그냥 어느 덱이든 다 쓸 수 있어서 좋은 거고. 지금 요 네 마리는. KDA가 일단 붙긴 했네. 아, 네, 컨트리가 하나만 있었으면 이거 집는데. 근데 지금 이미 제가 희귀구체를 먹어서 안 나와요, 이러면. 그래서 컨트리는 못 씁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제가 컨트리를 못 써요, 이번 판은. 아, 이자 봐야 되는데. 아, 이블린 말고 이러면 아, 세라핀 올릴걸. KDA 위치만 한번 볼게요. 이 KDA 이렇게 나오는 게 가장 좋네, 맵이 진짜. KDA는 잘 나왔다. 일단 이거 살게요. 아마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이번 판 돈 스타트랑 이자를 볼게요. 완한 선발자 나오는 것보다 그러니까 템 각 좋고 그러면은 그냥 초반에 센 선발자 나오면 집죠. 빌드업 하기 위해서 연승각 나오면. 근데 저 같은 경우 이번 판 연승각 안 나오기 때문에 템도 하나 덜 떨어지고 선발자를 아끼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여기선 파묻힌 보물이 가장 좋은데, 이 중에서 생선보다 파묻힌 보물을 먹어야겠는데. 이번 판도 연패 보면서 그냥 reroll 덱 갖고 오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지금 돈이 많이 떨어졌다 보니까 바드 제즈 갖고 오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약간 파묻힌 보물을 먹고 KD 켜놓고 3KD도 잡고 바드 쪽 좋아 보이. 아, 이번 판에 웬만하면 그냥 바드를 하고 싶은데 바드만 볼까? 바드가 가기 되게 좋은데 돈 스타트라. 여기 스타트 키트이라 저기 바드 못하고 진보행진이 할 수 있긴 한데 여기 레벨 생일 선물 이쪽도 안하고 되게 괜찮은데 바드 가기? 마치 바드도 나오고. 이자를 어떻게 보냐 봐야 되냐. 카이사 한 장 팔아야겠다. 이렇게 쓰고 카이사 한 장 팔아야겠는데 그냥 이자 보려면 이렇게 갈게요. 어차피 이블린 안 쓸 거니까 쇼진 템 좀 넣어줍시다. 여기 아칼리 starter pack이네. 와, 미쳤다. <laughs> 스타터 키트. 여기 대박. 여기 장난 아닌데요 여기는? 아니 여기서 아칼리를 보네. <laughs> 아니 제일 좋은 사코스를 뽑았어. 뽀삐 나왔으면 그냥 그대로 선체로 죽는데 이건 상당하구만. 썬파도 그냥 만들어도 될 정도인데. 그냥 카이사를 팔게요. 어차피 연패니까. 한 마리 잡겠다. 카이사 팔고 딱 잘 접고.
이번판 정석운용 이거 6레벨 바드 선받자 찾고 바드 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덱게 만약에 할 수 있다면 이거 덱게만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 진짜. 이렇게 재즈 덱게. 와, 뒤집개까지 대박. 뒤집개까지. 아, 이번판 무조건 바드다. 이거 뒤집개도 먹었으면. 저 바드 덱게 할게요 이번판은. 아, 이번판 이거 말고 안 사. 이번판 덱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선받자 이렇게 코스트별 확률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요리도 팔아버리자. 쇼진의 복원, 쇼진 복원 썬파. 와, 템도 대박이야. 이렇게 가서 한쪽 한 마리 최대한 잡는 쪽으로 이렇게 배치해서. 재즈랑 상관없어요. 혈몽술사도 좋아요. 어차피 혈몽술사 보기 어려워서 바드는 선받자 아무거나 나오는 거 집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바드 리롤이 엄청 좋아요. 곡궁은 별로. 헤드라이너 없는 열혈팬. <laughs> 사실상 노시너지. 여기가 세나 덱을 하려나. 아니 바드도 볼 수 있는데 똑같이 바드 할 수도 있긴 하네. 일단 재즈 상징도 만들었죠 이러면. 재즈 상징에 쇼진. 이건 무조건 만드는 템이라. 징크스 덱도 좋아요. 근데 징크스 덱은 초반에 빠르게 템을 좀 잘 맞춰야 돼. 징크스가 아예 솔딜을 하다 보니까 템각 어려울 때 하면 안 돼. 아, 곡궁 두 개는 아니지. 근데 기반 엄청 잘 나왔다. 복원에 썬파인데 이러면. 다음에 이제 내 명운이 걸렸어. <laughs> 근데 방금 근데 좀 실수가 있었다면 재즈 켜놓고 이것이 재즈자 노렸어야 된대. 증강 다음으로. 아, 재즈를 켜놨어야 된대. 약간 미스했네요 이건. 저 증강이 진짜 사기 증강이라 재즈를 켰어야 된대 방금은. 여기선 흡혈이 가장 좋아요. 흡혈 가야겠다. 아, 와, 아니 이거 대박인데. 아, 근데 템이 안 돼 이건. 그냥 무조건 바드만 보자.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바드 뽑아야 돼 진짜.
음악은 우리를 살아 숨쉬게 해. 싸움마다 가치가 있어.
바드.
왠지 잘 될 것 같아.
아니 바드 너무 많으면 근데 바드가 안 나왔어. 야 바드 빼고 다 나왔어. 아니 제발. 바드 개 많이 찾았어. 야 바드야. <laughs> 어디 바드 하는 애 있나? 없잖아, 없잖아, 없잖아. 바드 하는 애도. 아 바드만 나오면 돼요. 바드만. 아 제발. 야 바드 삼성도 뽑을 수 있겠어 이거 진짜 3라인 이러면. 제발 바드 좀 떠라. 바드 바드 바드. 야! 열펜 다 쓰고 이러면 여기에 바드를 딱 바로 쇼진 복원 넣어주고요. 제 세상에 이거 아무 의미 없긴 한데 이쪽에 넣어줍시다. 아 이게 바드 덱게지. 아. <laughs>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만약에 그러니까 이번 시즌 진짜 덱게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바드 덱게 하는 거예요. 진짜 이건데 이건 괜찮아. 이건 할 수 있긴 해. 이거는 만약에 진짜 덱게를 너무나도 하고 싶다면 바드만 찾게. 바드 있나? 바드 있으면 바드 먹어도 되는데. 어? 재질 상징 하나 더 만들기? 아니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약간 라이를 만드는 게? 어? 아 이러면 그냥 재질 상징 하나 더 만들게요. 이거는 루시안도 안 써버려야겠다. 어차피 선받자를 헬로스살로 받아가지고 나중에 루시안 아니면 사제를 못하기 때문에 재질 상징을 하나 더 먹겠습니다. 이러면 만들겠습니다. 그냥 이거 너무 많이 찾아서 이거는 7레벨 돌려도 되겠네. 이제는 굳이 지금 더 찾을 필요가 없거든요. 7레벨 카이사까지 넣고 full value로 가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이대로 가고 7레벨을 찍을게요. 이거는 그냥 다음에 다다음에 해가지고 늑대 라운드 끝나고 그렇게 돌려도 이번 판은 너무 많이 뽑아서 이제는 돈도 잘 갖고 와 바드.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스쿼드를 이길 수 있는 덱이 없어.
아이고, 카이사가 더 인기 없는데 카이사를 아, 네, 릴리아 한 장 팔자. 릴리아 있으니까 어차피 릴리아 이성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아서 릴리아 한 장 팔고 이자 볼게요. 아무래도 골드를 너무 많이 소모해서 초반에 이렇게 해서 이자 좀 복리를 봐야 되겠어 이번 판은. 담도 안 혹시 지면은 이거 캐넨 팔고 이자 볼게요. 질 것 같진 않지만 만약이란 게 있으니까. 아리 이성. 저거 받고 아리 이성을 받았구나, 생일 선물로. 질 수도 있겠네 아리 이성한테는. 아, 졌는데 이건. 아, 아리 이성을 만나 하필이면. 아, 안돼. 아, 아쉽다. 딱 4연승 먹었으면 진짜 좋았는데. 지금 필요한 템은 미포 라이하고 아니면 뭐 스태틱 만들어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재질 상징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스태틱? 구인수? 구인수가 더 좋긴 한데 재질 상징은 못 만들었네. 좀만 나이스. 삼성. 아, 대박. 이거 그냥 지금 7레벨을 갈게요. 이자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구인수의 구원밖에 없는데 생각 떠오르는 게 그냥 그걸로 가야겠다 이건. 근데 이번 판은 10레벨까지 해서 갈 수 있겠다. 이제 레벨업만 진짜 쭉 밀면 돼요.
음악은 살아 숨쉬면서 싸우다 다치면서.
이것이 제주자 나라. 이것이 제주다. 골드 증강. 이게 여기선 가장 좋아요. 이것이 제주다. 아, 안 나오네 이게. 옆에 좋은 거, 만약 옆에도 좀 좋은 거 돌려서 나왔으면은 이것도 돌려보고 이것이 제자 노려보는데, 이건 도저히 두 개가 먹을 수 있는 증강이 아니라 이거를 먹을 수밖에 없겠네요 이거는. 응? 이거 뒤에 따라도 잘 날아가던데. 지금 이렇게 가야겠다. K/DA 이렇게, 이거 훈련 보통 이렇게 K/DA 시너지가 적용이 됩니다. 체력이 늘어나요. 아, 네. 굳이 안 떴으면은 안 찍어도 돼요. 다른 기물은 삼성을. 중요한 거니까 만약에 바드 선받자 먹었으면은 바드 삼성 찍는 거고, 미포를 선받자 먹었으면 미포 삼성 찍는 게 중요한 거죠. 선받자 삼성 찍는 게 중요해요.
와, 진짜 바드 미쳤다 그냥. <laughs> 아, 이걸 팝시다. 다음에 레벨업 하고 룰루 넣어서 하이퍼팝 시너지도 볼게요. 미포 삼성 안 찍을 거예요. 지금 미포가 너무 안 나와서 미포 삼성 찍는 게 리턴값이 별로 없어요. 찍기도 어렵고 지금. 자, reroll 증강이 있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 미포 개수도 적다 보니까 미포 삼성을 찍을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레벨업해서 시너지 더 늘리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은 value 기물로 바꾸고 더. 아니 일러우 2성에 와우, 여기 좀 센데? 아칼리 2성까지. 일러우를 빨리 녹여야 되네. 저는 6레벨 바드 선발자를 찾고 바드가 좀 많이 나왔으면은 7레벨 찍어도 괜찮긴 해요. 7레벨도 근데 확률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아서 지금 굳이 6레벨에 오래 머물러 있을 필요는 없긴 해요. 근데 두 개나 있네. 이건 먹겠는데? 조끼를 주세요. 나이스. 4제즈. 6레벨 제가 추천드리는 거 그래서 6레벨 어느 정도 기반 맞추고 7레벨에서 좀 더 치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7레벨 들어야 또 시너지가 완벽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충 앞에다 주자, 제 상기. 레벨업하고 추가할게요. 이거를 하이퍼팝을. 전투 증강도 와, 3전투 증강 먹었어. 지금 미쳤다. 지금 증강도 제즈 상징 2개 템도 미쳤어. 그리고 이 증강이 엄청 좋거든요. 흡혈. 이게 진짜 좋은 증강이에요. 이게 이 수치가 말이 안 돼. 좀 너프를 먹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아, 압도적이야. 이러면 다음에 진 추가하면서 카이사를 바꾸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카이사를 아리로 바꾸는 거 그것도 되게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해서 시너지 더 오는 것도. 근데 아리가 좀 많이 팔리긴 했네 이번 판 생각보다. 다음에는 소나나 아리를 넣어서 이거 볼게요. 이거 3주문술사를. 제즈 지금 대깨로 해도 될 정도긴 해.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되긴 해요. 또 선발자도 바드 안 나오면 미포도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 바드는 또 둘 다 아무거나 먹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카서스 이성을 그냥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아. 바드덱은 또 여유 있으면 에코한테 이온 충격기 만들면 좋아요. 바드 이게 헤드라인 효과가 처음에 터지는 거기 때문에 이온이 효율이 좋거든요.
춤출까?
후반부터 그러면 저 탱커 바로 녹이고 시작할 수도 있어. 이온 충격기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력이 된다면. 일라오이 안 쓸 건데 이거 팔아두자. 강철심장도 진짜 엄청 좋은데? 강철심장 만들어야겠다 그냥. 강철심장, 아, 라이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근데 강철심장도 이게 지금 탱탱에서 강철심장이 가장 좋거든요. 강철심장을 그냥 만들게요 이거는. 하고 그냥 룰루한테 곡궁 하나 넣어주죠. 이렇게 갈게요. 강철심장이 이게 말이 안 돼 지금 스펙이. 생각보다 내 앞라인 빨리 녹았네. 나이스. 그래도 역시 상대가 안 되지 제지덱은. 돈은 안 되네. 그러면 5-5에 레벨업 해야겠네요. 진도 마침 나온 것도 좋고 지금. 진을 쓸 예정이었는데 예, 바꾸면서 진의 알이 써야겠다 이러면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이젠 진의 알이 이렇게 써야겠다. 진이 떴으니까. 여기 아칼리 삼성호를 보네. 아칼리 견제할게요 이거. 혹시 이번 판 내가 1등 해야 되니까 사코 삼성 혹시 찍으려는 있으면 견제를 해야겠다 내가. 이게 루시안 이성. 루시안은 못 쓴다 생각을 해야겠네. 아, 지금 경치가 안 맞긴 한데 그냥 레벨업을 하면 많이 세지는데 레벨업을 해야겠다 이거. 이거 이렇게 가야겠다 그냥. 진의 알이 넣고 이렇게 시너지 꽉 채우기. <laughs> 아니야, 루시안한테 다 죽었어. 아니 루시안 왜 이렇게 센 거야? 아니 이거까지 했는데 내가 아니 최대한 세게 갔는데. KDA 상징도 나쁘지 않네. KDA 상징 먹어야겠다. 이러면 이거 소나로 바꿀 수 있어요? 아리를. KDA 아네. 아 이것도 좋아 보이네. 저것도 반각, 아니 반각이, 아 그냥 아리를 쓰자. 반각을 먹을게요. 이거 뭐 삼성 보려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쪽. 아까 아리 있던 애 죽었구나. 아리랑 아칼리 있던 애. 아칼리 팔고요. 이러면 어떤데? 애를 잡고 레벨업을 하고 싶은데. 잡을 것 같은데 이번 라운드 이제. 나이스. 애 잡았고. 여기가 이겼네 이쪽을 또. 그것도 좋은데. 이거 10레벨은 못 가고 이제 마무리 이성작을 할게요. 아 진짜 끝장 밸류인데. 리퍼 삼성은 붙일까? 신 이성. 아리 이성 맞네. 이러면 더 하는 게 이제 의미가 없는데. 아 쇼진이 나왔으면 했는데 쇼진이 안 나왔다. 진한테 주권물 줄게요. 아 내가 루시안을 자꾸 못 이기네. 루시안이 왜 이렇게 세진 거지? 아, 여기서는 나 뭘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아 제일 소나로 바꾸기 얘. 그거밖에 없는데. 소나 이성으로 바꾸기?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없는데 아무리 봐도. 소나 이성 바꾸면서 구인수 넘기기 이거밖에 없는데요? 할 수 있는 게.
이번 이겼어. 미포 갈아서 진 줄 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냥 일성으로 갈아버려야 되나? 아, 일성 갈자 이거. 아, 내가 구인수를 소나한테 넘기고 싶긴 한데 일단 이대로 가자. 상대 에코 스킬 못 썼고 이러면 좋은데 일단 시작은. 또 이겼고. 그니까 뭐 필요한 템이 뭔지 봐. 방템이 필요하구나. 방템이. 너 방템이 필요하구나. 아, 마당템이 없어. 소나 이성각을 보는 게 그냥. 소나 이거 딱 뜨는 게 제일 센데 지금 진짜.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이번에 공속 증가로 하고 공수 주고. 이게 가장 세 보이거든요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이게 최선인 것 같아.
전투를 펼쳐보세요.
나이스 진! 1등! 이게 끝장 제지. 이것이 제지다. 아, 제가 이렇게 바드 공작 준비하고 싶었는데 이번 판 그래도 와, 쓰기 괜찮은 판 나왔다 되게. 아, 다행이네요. 잘 마무리돼서.